백성을 위해 우리 글을 만들다. 세종대왕. 글 이비단. 그림 윤지회. 충녕대군은 책을 아주 좋아했어요. 책을 읽으며 밤을 새우다 그만 병까지 얻었죠. 그러자 아버지 태종은 이렇게 명령했어요.
충령 방에 있는 책을 모두 치워라.
세자저하, 왜 그렇게 책을 보시는지요? 신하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책 속엔 길이 있기 때문이요. 나는 우리 조선이 강하고 힘이 있는 나라가 되길 바라오. 충녕대군은 스물두 살에 조선의 네 번째 왕, 세종이 되었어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아야 좋은 생각을 알 수 있어. 나는 어떤 일이든 신하들과 의논할 것이오. 왜구가 우리 백성들을 해치고 곡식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그 소식에 세종은 이종무 장군을 불러 말했어요. 대마도에 있는 왜구들을 무찔러 주시오. 이에 이종무 장군은 대마도로 가서 왜구를 무찔렀어요. 세종은 백성들의 삶으로 눈길을 돌렸어요. 궁안에 있는 학문을 연구하는 집현전으로 뛰어난 인재들을 불렀어요.
나라에 필요하고 뛰어난 인재라면 신분은 상관이 없소.
학자들은 열심히 연구했고 그런 학자들을 세종은 무척이나 아꼈어요.
우리 땅, 우리 백성에게 맞는 방법이 필요하오. 세종과 집현전 학자들은 우리나라의 하늘과 땅을 살피고 우리에게 맞는 농사법과 약초를 연구했죠. 세종은 학자들이 연구한 내용을 직접 실험했어요. 궁궐 뒤뜰에 직접 밭을 일구고 농사를 지었지요. 결과를 눈으로 확인해야 마음을 놓았답니다. 세종은 집현전에서 연구한 내용을 책으로 엮어 백성들에게 알리기로 했어요. 이천과 장영실은 책을 더 빠르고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 활자를 만들었지요. 그 덕분에 조선의 인쇄 기술은 크게 발달했어요. 세종은 과학자 장영실을 특히 아꼈어요. 장영실은 측우기, 수표, 자격루, 앙부일구 같은 발명품들을 만들어냈죠. 이 물건들은 모두 백성들의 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어요.
우리를 위해 책을 만들었다며?
그럼 뭐해. 글을 모르니 읽을 수가 없는걸.
세종은 이런 점이 몹시 안타까웠어요. 백성들을 위한 쉬운 글자가 필요해.
세종은 우리 글자를 남몰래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세종은 글자를 만드는데 모든 힘을 쏟았어요. 몇몇 집현전 학자와 왕자들이 세종을 도왔어요. 글자를 만드는 건 비밀이었어요. 우리 글자를 만드는 것을 알면 신하들이 반대할 테니까요.
신하들은 세종이 글자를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아니 되옵니다, 전하. 백성들이 글을 알면 나라에 불만을 터뜨릴 것입니다.
신하들의 말에 세종은 크게 화를 내며 호통을 쳤어요.
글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백성이 뜻을 펼치겠는가? 진정 백성을 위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냐?
세종은 백성들을 위해 만든 스물여덟 글자를 훈민정음을 통해 세상에 알렸어요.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이에요. 이는 백성을 사랑하는 세종의 마음이 담겨있는 글자지요.
백성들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있어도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내 일을 가엽게 여겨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드니 사람들이 쉽게 익혀 편하게 쓰기를 바라노라.